오흥수는 한껏 긴장한 표정으로 꽃다발을 들고 지옥분 앞에 섰다. 지옥분, 그동안 진심을 외면해서 미안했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떨리면서도 진지했다. 지옥분은 눈을 크게 뜨며 그를 바라보았다. 흥수씨, 갑자기 왜 이러세요? 그녀는 놀라움과 기대가 뒤섞인 표정을 지었다. 사실 내가 정말 사랑하는 사람은 김 원장이 아니고 바로 당신입니다. 오흥수는 눈을 반짝이며 말했다. 그의 고백에 지옥분은 심장이 두근거렸다. 진짜요? 그는 고개를 끄덕이며 꽃다발을 내밀었다. 이 꽃은 당신을 위해 준비했어요. 당신이 내 마음속에 얼마나 특별한 존재인지 보여주고 싶었어요. 지옥분은 감격스러운 표정을 지으며 꽃다발을 받아들었다. 정말 이렇게까지 준비해주다니 너무 감동이에요. 그녀는 꽃을 깊이 들여다보며 미소를 지었다. 이제 뽀뽀할까요? 오흥수가 살짝 다가가며 물었다. 두 사람의 시선이 서로의 입술로 향했고 긴장감이 감돌았다. 그러나 그 순간 지옥분의 눈앞에 갑자기 어두운 화면이 펼쳐지며 그녀는 꿈에서 깨어났다. 아니, 이건 꿈이야. 그녀는 침대에서 벌떡 일어나며 외쳤다. 흥수 씨가 나에게 고백했어. 그럴 리가 없어. 지옥분은 손으로 얼굴을 감싸며 혼란스러워했다. 이럴 수가, 내가 그렇게 바라고 바랐던 순간이었는데. 그녀는 머리를 감싸며 내가 흥수 씨를 얼마나 좋아하는데 왜 꿈에서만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지? 라고 한숨을 내쉬었다. 하지만 곧 희망과 설렘이 가득한 미소를 지었다. 언젠가 이 꿈이 현실이 되길 바래야지. 마광숙은 오강수의 병문안을 다녀온 후 깊은 상념에 빠져 있었다. 왜 자꾸 이런 일이 생기는 거지? 그녀는 거울 앞에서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며 중얼거렸다. 장수 씨가 떠난 이후로 모든 게 엉망이야. 그때 그녀의 생각을 방해하는 전화가 걸려왔다. 형수님, 저예요. 오천수의 목소리였다. 강수가 괜찮아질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그렇지만 내가 불운을 몰고 다니는 것 같아. 그녀는 무거운 마음을 털어놓았다. 그런 생각은 하지 마세요. 우리는 가족이니까요. 오천수는 그녀를 위로하며 말했다. 형수님은 우리에게 복덩이야. 그러니까 긍정적으로 생각해요. 마광숙은 그의 말에 힘을 얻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고마워요, 천수 도련님. 하지만 진짜로 제가 불운을 몰고 다니는 것 같아. 그날 저녁 마광숙은 독수리 술도가에서 가족들과 함께 저녁을 먹으며 분위기를 풀고자 했다. 하지만 한쪽에서는 독고탁이 동석에게 마광숙을 험담하고 있었다. 그녀가 남편을 잃고 재산을 가로챘다면 그게 바로 꽃뱀이지. 독고탁은 동석에게 말했다. 결혼하고 열흘 만에 남편이 죽었는데 그걸 기회로 삼았다고 생각해. 한동석은 그의 말을 듣고 곤혹스러운 표정을 지었다. 그럴 리가 없잖아. 광숙 씨는 그런 사람이 아니야. 하루 종일 뱀 생각이 머리에서 떠나질 않네. 한동석은 난감한 표정으로 중얼거렸다. 그는 마광숙에 대한 의심이 점점 커지는 것을 느끼고 있었다.
이튿날 마광숙은 오천수의 아내 강소연을 만났다. 강소연 씨, 저한테 유산을 요구하셨죠? 마광숙은 조심스럽게 물었다. 당연하죠. 강소연은 자신만만하게 대답했다. 형님이 돌아가신 후 술도가를 어떻게 지킬 건가요? 저는 술도가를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할 거예요. 하지만 당신이 말하는 유산은 복잡한 상황이에요. 마광숙은 진지하게 말했다. 강소연은 차가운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당신이 형수님으로서의 책임을 다하지 않는다면 누가 당신을 믿겠어요? 마광숙은 강소연의 말에 자극받아 제가 어떻게 해야 당신이 믿을 수 있을까요? 라고 반문했다. 이런 가운데 한동석은 마광숙이 술도가를 차지하고 있다며 다시 의심을 품게 된다. 내가 그녀를 믿어야 할까? 그는 스스로에게 물었다. 그날 저녁 마광숙은 공주실과 함께 소개팅에 나가게 되었다. 소개팅 상대가 두 명이라고 했지? 나와 잘 맞을까? 그녀는 긴장한 표정으로 말했다. 그냥 편하게 만나봐. 좋은 사람일 수도 있어. 공주실은 그녀를 안심시키려 했다. 소개팅 자리에서 만난 이윤석과 김형묵은 마광숙에게 호감을 보였지만 그녀는 그들의 관심을 피하려 했다. 사실 저는 지금은 그런 생각을 할 수 없어요. 마광숙은 두 사람에게 솔직하게 말했다. 이때 한동석은 그 자리를 멀리서 지켜보고 있었다. 광숙 씨가 행복하길 바라는 건데 그는 그녀의 모습에 복잡한 감정을 느끼며 속으로 중얼거렸다. 소개팅이 끝난 후 마광숙은 공주실에게 다시는 이런 자리에는 나가지 않을 거야 라고 말했다. 나는 아직 장수씨를 잊지 못해. 하지만 그날 밤 한동석은 마광숙이 소개팅을 마치고 돌아가는 모습을 보았다. 저 사람은 정말 괜찮은 사람일까? 그는 고민에 빠졌다. 그게 말미 마광숙은 한동석과 우연히 마주쳤다. 동석씨, 저 괜찮아요. 그녀는 그에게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광숙씨, 나도 너를 걱정하고 있어. 한동석은 그녀의 눈을 바라보며 진심을 전했다. 너의 행복이 나에게도 중요해. 마광숙은 그의 말에 놀라며 정말요? 라고 반문했다. 두 사람 사이에 미묘한 긴장감이 감돌았다. 나는 당신의 도움이 필요해요. 그녀는 마음속의 불안을 털어놓았다. 그럼 언제든지 말해. 나는 항상 너의 곁에 있을 거야. 한동석은 그녀에게 다가가며 말했다. 그 순간 두 사람의 감정이 서로에게 스며드는 듯한 느낌을 받았다. 하지만 그 사이 독고탁은 마광숙의 뒤에서 음모를 꾸미고 있었다. 이제 내가 그녀를 무너뜨릴 차례야. 그는 음흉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동석에게 광숙의 진짜 모습을 보여줘야겠어. 이처럼 여러 사건이 얽히며 긴장감이 고조되는 가운데 마광숙과 한동석은 서로를 향한 감정을 발견하게 되고 각자의 아픔을 극복하기 위해 새로운 관계를 만들어가게 된다.
다음 회차에서는 이들의 관계가 어떻게 발전할지 기대감이 커지며 마광숙이 독수리 술도가를 지키기 위한 결단을 내리게 되는 모습이 그려질 예정이다. 마광숙은 나는 결코 포기하지 않을 거야. 독수리 술도가를 지키기 위해 무엇이든 할 거야. 그녀의 눈빛은 결연했다. 장수씨의 꿈을 이어가겠어. 이제 마광숙은 독수리 술도가의 새로운 미래를 위해 힘차게 나아갈 준비를 하게 된다. 이 모든 사건들이 어떻게 얽히고 설킬지, 그리고 마광숙이 진정한 가족으로서 자리 잡게 될지 기대감이 높아진다.